네, 고속 원형 절단기 U 구십 모델과 좌우 롤라다이 삼 미터 삼 미터 세트 상품을, 어, 저희가 제작해서 지금 출고 검수 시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익히 보시는 바와 같이 롤라다이는 기본형 롤라다이입니다. 이렇게 로라를, 어, 붙여서 조립을 하시면 되는 그런 롤라다이고요. 구멍에 꼽아서 턱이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브라켓에 이렇게 꼽아서, 어, 세팅을 하시면 되고, 어, 롤라다이는 저희가 기계하고 이렇게 브라켓을 만들어서 높낮이와 높낮이가 조절되게 해놨고, 이 무두볼트를 통해서 미세하게 이렇게 각을 조정할 수 있게끔 다 세팅을 해놨습니다. 어, 간편하게 수평을 잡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부를 보시면 롤라다이도 기본적으로, 어, 하부 자체에 조절자가 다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으로 수평을 잡으시면 되고, 기계도 보시면 이렇게 조절자가 있어요. 그래서, 어, 기계를 제일 먼저 수평 잡고 세팅한 다음에 좌우 롤라다이를 수평을 잡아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우측의 잣대 부분은 일반형 잣대가 아니고 이렇게 구름이 좀 편한 안쪽에 보시면 지금 이 베어링이 보이실 겁니다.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어, 조금 고급형, 어, 조기대를, 어, 제작을 의뢰해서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 부분에 눈금자가 있어요. 이 눈금자 부분에, 어, 피트자 저희가 제공해 드리거든요. 그 피트자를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레바 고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어, 테스트 작업 바로 해볼게요. 지금 전기 연결돼 있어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재를 올렸다 치고 크랭크를 잡고 발판 스타트. 하나, 둘, 셋. 밟으면 턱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발판을 놓으면 내려갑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어, 상승속도, 상승속도, 하강속도를 제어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부분은 절삭유 분사장치입니다. 그런데, 어, 다발 절단이나 좀 두꺼운 절단을 하실 때는 지금, 지금 상승하는 속도보다 한 반절 이상 줄이셔야 돼요. 어, 그거 참고하시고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어, 낮은, 낮은 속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시면서 기계에 무리가 안 갈 정도로 작업을 하시면 되고, 창호재나 얇은 자재는 좀 빠르게 하셔도 아무 문제 없으니까 그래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발과 두꺼운 자재만큼은, 어, 피드 속도를 최대한 낮춘 다음에 그렇게 세팅하셔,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U 구십 모델 세트 상품, 어, 검수와 시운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